안녕하세요. 턱스캣티비입니다. 이번에 가본 곳은 충청남도 태안입니다. 태안에는 여러 좋은 포인트가 있다고 들었지만 이번에는 태안에 있는 마검포항으로 가보았습니다.
아, 수심이 슬슬 좋아지네.
태안에 광어 소식을 듣고 많은 낚시 조사님들이 모였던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이날은 그렇게 별 큰 bite는 없었고 적당한 사이즈의 우럭과 놀래미들이 간혹 나와줬었습니다.
태안 is known for halibut, but this time I think I was not good enough to catch one. 주변을 둘러보아도 아무도 광어를 잡으신 분이 없기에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Since there was nobody catching fishes around me, so I decided to just move around. 서해의 갯바위는 상당히 미끄러우니 낚시 전용 장화를 신기를 추천해드립니다.
와우. 야, 씨, 어렵구나.
이렇게 첫날은 꽝으로 광어 낚시를 마무리를 지었어야 했었습니다. 태안의 두 번째 날은 힐링 낚시를 위해 좌대를 찾아갔습니다.
안녕. 안녕. <laughs>
아, 라면 사왔어요.
좌대 주인 아저씨께서 서비스로 선상 낚시까지 시켜주셨습니다.
아. 와, 여기 개낚시하는 데까지. 우와. 와이. 다 왔어요.
선상에서는 좌대에서보다 더 큰 사이즈들의 우럭들이 나왔지만 아쉽게도 광어의 bite는 없었습니다.
예, 강승분 찍고 있어요.
On a boat, there were a lot bigger size rockfishes, but unfortunately, there was no halibut bite.
오. 오. 오, 이거 크다. 좋아. 이야. 이거 앞으로 이거 해줘. 짠.